안녕하세요. 꿈꾸는 신이입니다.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후쿠시아 너무 예쁘지요? 일 년 내내 가드닝을 하면서 계절마다 기대하는 꽃이 있어서 가드닝에 더 설레임을 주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 후쿠시아를 보았을 때 색감과 생긴 모습이 너무 특이하고 예뻐서 완전 반했었거든요. 저 꽃을 꼭 키워봐야지 하고 벼르다가 드디어 우리 집에서 직접 키우고 꽃이 피었을 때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꽃봉오리를 보고만 있다가 감탄, 감탄했던 기억이 나요. 그 감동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답니다. 후쿠시아 꽃을 보고 어떤 사람은 귀걸이 같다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발레하는 모습과 같다고도 하고요. 또 어둠을 밝혀주는 등을 닮아서 등꽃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기도 하지요. 정말 후쿠시아는 사람을 빠지게 하는 묘한 매력이 있는 꽃인 것 같아요. 제라늄의 종류도 많게는 몇천 가지가 있듯이 이 후쿠시아도 이천여 종의 다양한 종류가 있다고 해요. 오늘은 이 예쁜 후쿠시아를 키우면서 경험한 사실을 바탕으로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후쿠시아의 원산지인데요. 식물의 원산지를 알면 그 환경을 알게 되어서 키우기가 수월한데요. 후쿠시아의 원산지는 안데스 산간의 열대 고지 기후 지역이에요. 해발 이천에서 삼천 미터의 지역으로 우리나라의 봄철 날씨와 비슷한 기온이 연중 나타나는 지역이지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봄철에 후쿠시아 꽃이 가장 예쁘게 발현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두 번째로 햇빛인데요. 모든 꽃이 햇빛이 있어야만 꽃볼도 예쁘고 색감도 예쁘게 되는데요. 후쿠시아도 꽃이 피려면 반드시 햇빛이 필요해요. 근데 뜨거운 직사광선보다는 창가를 통해 들어오는 밝은 빛만으로도 꽃은 잘 피는 아이예요.
오히려 여름에 뜨거운 햇빛은 제라늄보다도 아마 후쿠시아가 더 좋아하지 않는 환경일 거예요. 그래서 베란다에서 키우기 좋은 꽃이지요. 세 번째는 물주기인데요. 후쿠시아는 겉흙이 마르면 바로 물을 흠뻑 주는 것이 좋아요. 리갈처럼 자람새가 좋기 때문에 물을 많이 필요로 해서 저는 후쿠시아를 키울 때 리갈과 비슷하게 물 관리를 한답니다. 근데 물을 좋아하는 아이들이 조심해야 할 게 있어요. 바로 과습인데요. 물 빠짐이 좋은 흙에 심어야 한다는 거죠. 펄라이트나 알갱이 흙을 많이 넣어서 물 빠짐이 좋아야 과습이 되지 않는답니다. 특히 후쿠시아는 꽃이 다발로 많이 피기 때문에 꽃망울이 맺히는 시기에는 물을 더 자주 주어서 물을 말리지 말아야 해요. 네 번째는 통풍이에요. 저는 우리 집에서 통풍이 가장 잘 되는 자리에 후쿠시아 자리를 마련을 해준답니다. 그래서 항상 열어놓는 창문 옆에 후쿠시아를 행잉으로 걸어놓지요. 후쿠시아는 꽃이 아래로 향하여 피는 특성이 있어서 행잉이나 선반 위쪽에 올려놓고 꽃이 아래로 늘어지도록 키우면 예쁘게 감상할 수가 있어요. 경험상 후쿠시아는 통풍이 잘 되지 않으면 병충해를 예방할 수가 없어요. 제가 키운 아이들 중에서 후쿠시아와 페추니아, 밀레니엄 베리 병충해를 많이 타는데 후쿠시아는 통풍이 잘 되지 않으면 흰 가루이가 잘 생긴답니다. 후쿠시아를 키울 때 하얗게 먼지처럼 날아다니는 것이 있다면 그게 바로 흰 가루인데요. 병충해는 한번 생기면 없애기가 아주 힘드니까 후쿠시아는 무조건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키워야 돼요. 다섯 번째로 영양관리도 저는 리갈 제라늄처럼 관리하는데요. 완효성 비료인 알갱이 비료를 삼 개월에 한 번 정도 올려주고요. 꽃망울이 맺히기 시작하면 액비도 열흘에 한 번 정도씩 주면서 꽃이 더 풍성하고 예쁘게 피도록 관리하고 있어요.
또 꽃이 더 잘 피도록 하는 팁도 알려드릴게요. 후쿠시아는 꽃이 활짝 핀 다음에 꽃이 지면서 툭 하고 떨어지거든요. 근데 꽃이 떨어진 그 가지 끝부분에 요렇게 타원형으로 생긴 씨방 같은 게 있어요. 꽃은 떨어져도 이 씨방은 계속 달려서 영글어지는데요. 꽃이 떨어지고 나면 이 씨방도 잘라버려야 돼요. 아시다시피 꽃을 피우는데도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듯 이 씨방이 영그는데도 많은 에너지를 쏟게 되거든요. 그냥 놔두면 다른 꽃에게 갈 영양분을 빼앗기게 되겠죠? 그러니까 보이는 대로 바로바로 싹둑싹둑 잘라주세요. 후쿠시아는 아무리 잘 키워도 여름에 무더운 환경은 견뎌내기 힘들어해요. 그래서 대부분 봄에는 예쁜 꽃을 보다가 여름에는 훅 보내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험이가 꼭 필요한데요. 저는 후쿠시아가 어느 정도 자라면 몇 개의 가지를 잘라 보험이를 만들어 놓는답니다. 다행히 워낙 자람새가 좋기 때문에 보험이 몇 개씩 잘라도 티도 안 난다니깐요. 꽃을 다 보고 가지치기 할 때 잘라야지 하고 미루다 보면 더워지고 또 더워지면 훅 가버리는 후쿠시아의 특성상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스윙타임 가지를 몇 개 잘랐어요. 후쿠시아는 삽목이 워낙 잘 되는 아이라서 물꽂이도 참 잘 되거든요. 이렇게 아랫잎을 훑어주고 위에 잎 몇 장만 남기고 물에다가 푹 꽂아 놓으면 한 달 안에 뿌리가 하얗게 내린답니다. 그러면 저는 조그만 팔 센티미터 화분에 상토를 채워서 정식해 주거든요. 삽목은 거의 백 퍼센트 성공해요. 여러분도 후쿠시아를 키우는데 아직 보험이를 만들어 놓지 않았다면 어서 서둘러서 보험이를 든든하게 만들어 놓으세요.
오늘은 후쿠시아를 잘 키우기 위한 다섯 가지의 기본 사항과 경험상 노하우를 몇 가지 알려드렸는데요. 아직도 후쿠시아를 키워보지 못했다면 꼭 한번 키워보세요. 베란다 정원의 분위기가 또 달라질 거예요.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잊으셨다면 지금 꾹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